예, 반갑습니다. 송영곤 변호사입니다. 이제 민법 그 변시 사례형 기출문제 해설을 해서 이제 6회 거쳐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로스쿨 쪽 강의를 한 게 작년 7월에 첫 강의를 해가지고 이제 한 10개월 정도 됐습니다. 그 사이에 그 전에 출제위원으로서 조금 하다가 막상 이제 강의를 하면서 로스쿨 학생들의 공부하는 방법, 그 다음에 어려움 이런 것들을 이제 실질적으로 많이 느끼게 됐고요. 그래서 한 10개월 정도 시간 지나면서 나름대로 기존의 그 사법시험을 공부하는 방식으로 교재나 커리큘럼으로 이렇게 가서는 도저히 정상적인 성과를 얻어내기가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어요. 한 6, 7년 정도 공부를 해야 될 분량을 3년 동안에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기록형 시험도 보고 사례형도 거의 사법연수원 1년차 수준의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굉장히 진짜 뛰어난 친구가 아니면 거의 불가능하다. 그리고 법학부를 졸업하지 않으신 분들이 이 커리큘럼에 과연 들어와 가지고 정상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겠느냐, 근본적인 의문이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교재도 과거에 보던 교재식으로 봐서는 안 돼. 물론 곽인재 교수님 책 쭉 보면 좋긴 좋겠지만 그거 보고 또 뭐 판례집 보고 사례집 보고 뭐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한 권에 잘 정리된 교과서를 가지고서, 그리고 수업 방법도 과거같이 민법이나 소송법이나 집행법이나 이렇게 따로따로 할 게 아니다. 그걸 이제 하나의 통합적인 시각에서 가르칠 수 있는 공부 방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나름대로 지금 그 트랙을 준비를 하고 교재를 쓰다 보니까 거의 한 1년 가까이 이제 지났어요. 그래서 논조민법 시리즈가 이제 조금 나왔고요. 집행법을 지난주에 그 이틀 동안에 강의를 했습니다. 딱 11시간 동안 강의를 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은 반응을 보여주셨어요. 그러니까 집행법을 과연 이틀 11시간 동안에 강의를 하는 게 과연 가능하냐 이렇게 생각을 하셨던 분이 많은 것 같은데 해보니까 충분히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집행법이 변시에서 갖고 있는 어떤 위치, 어디에서 이제 시험이 낼 것인가라는 걸 잘 이해를 하고, 그다음 관련된 민법이나 소송법상의 실제 그 이슈를 같이 정리하는 그 방법을 택하면 충분히 이틀이면은 충분히 가능하다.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건 이런 방법이에요. 어려운 거를 어렵지 않다라고, 그러니까 없는 것처럼 가려가지고 마치 그게 쉬운 것이고 그게 옳은 공부 방법이다라는 정말 그 사이비식 공부 방법이 아니라 있는 걸 그대로 다 공부를 하되 훨씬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있다.
그래서 6, 7년 할 거를 3년 해야 되지만 제가 목표로 하는 거는 한 8, 90% 정도 수준까지는 충분히 끌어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민법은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은 그 변호사 다른 조건을 다 제외한다면은 변호사의 전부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민법, 민사법 실력은. 나가시면은 민법만 하지 않고 여러 가지 분야에 다 다양하게 진출을 하셔야 해서 일을 하고 자기 전공 분야에 맞는 부분을 이제 택해서 하시겠지만 어느 분야에 가든 민법적인 기초 지식이 없어서는 잘하기가 너무너무 어렵고요. 지금 변호사 업계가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겠지만은 뭐 옛날같이 나와서 변호사 타이틀만 있다고 해가지고 먹고 살 수 있는 직업이 더 이상 아닙니다. 굉장히 살벌하고 여러분들이 나와서 진짜 칼 한 자루 딱 쥐고 나왔는데 상대방은 막 그냥 무장한 철갑 <laughs> 입은 이런 출신들이 나와서 여러분들을 한 칼에 베일 수도 있고 그런 싸움터에 여러분들이 뛰어들려고 지금 준비를 하는 거거든요. 이런 마당에 예를 들어서 뭐 변리사용 그 개론서 한 권 봐가지고 물론 시험을 잘 보는 분들이 있긴 있어요. 이런 것 같아서. 근데 그거는 좀 부끄럽게 생각을 해야 될 일이죠. 그거를 굉장히 자랑스러운 것처럼 해서 후배들한테 야, 이렇게만 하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든가 그거는 합격하면 그냥 조용히 있어야 돼요. 그거를 자랑스럽게 <laughs> 말해서 그건 굉장히 창피한 얘기입니다. 그걸 그런 식으로 그걸 공유해서는 안 되고 제한된 시간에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방법으로 공부를 할 수 있을 것인가. 그리고 어려운 거를 정면 돌파를 해야죠. 그걸 다 가리고 이거 다 빼고 나서 이거 쉽다고 해서 그 개론서 보여주면서 이거 쉽지 않느냐 이렇게 말을 하는데 대한민국 교수나 실무가 중에 민법을 쉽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다섯 손가락에도 없어요. 심지어 그런 상황에서 저쪽에서 이렇게 강의하는 분들이 감히 뭐 이거 한 권이면 됩니다. 민법 쉽습니다라고 말을 하는 건 웃기는 거죠. 그건 거의 사기, 사기. 그런 말을 할 정도면 양창수 <laughs> 교수님이나 윤진수 뭐 이런 정도 분들 해도 그냥 할까 말까 하는 것들이에요. 그러니까 그렇게 쉽게 민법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. 그리고 민법이 그렇게 개론서를 공부해서 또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쉬운 방법도 아니고 효율적인 방법도 아니에요. 처음에 민법이 어려운 점은 한 번에 끝낼 수 없다는 거죠. 계속 덧칠을 해야 돼요. 덧칠을 하고 꾸준히 쌓아가는 과정을 다른 과목보다 5배 이상 해야 되는 게 그게 어려운 거죠. 형법 같은 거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그거는 한두 번 해서 열심히 해보고 나면 그 다음은 계속 암기하면 되거든요. 교과서를 굳이 볼 필요 없어요. 형법 같은 것들은 그냥 뭐 잘 요약된 거 하나 가지고 돌려도 충분하고 실무상 여러분들이 형사사건을 할 일은 없기 때문에 문제는 안 되지만 민법은 한 번에 끝낼 수가 없다는 거죠. 계속 쌓아 올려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기초가 흔들려 가지고 두 문자 외우고 색깔 칠하고 막 해놨는데 이게 그 다음 단계를 올리지를 못합니다. 계속 무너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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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런 과정을 이제 한 3년 동안 반복하다 보면 막판에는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. 뭐 시험이 내년만 있냐 <laughs> 이렇게 되죠. 근데 그렇게 공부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. 그래서 처음에 마치 굉장히 민법이 쉬운 것처럼 이야기를 해서 거기 들어가 보지만 막상 나와보면 쉽지가 않고 시간은 오히려 더 많이 걸려요. 그래서 처음부터 정확한 방법으로 쌓아나가면 그 과정이 약간 힘들 수 있지만 그 과정만 넘으면 민법은 암기할 게 전혀 없는 과목입니다. 분량은 어마어마하게 많고 어려운 논점도 많지만은 철저하게 이해 위주로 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쌓아나가면 그다음부터는 마치 레고 맞물리듯이 논점들이 서로 막 맞물리면서 서로가 서로를 이제 지탱해주는 그런 단계에 오르게 됩니다. 민사소송법은 민법을 아는 만큼 민사소송법은 이해하게 돼 있고요. 민사집행법은 민법과 민사소송법 실력이 결과로 나타나는 것일 뿐이에요. 집행법상의 특유한 법리 몇 가지 하고 나서 그 다음은 순수하게 실제법적인 실력입니다. 그래서 이틀 만에 강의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. 그 한 학기 동안 공부하고 교과서로 따지면 막 300, 400페이지 되는 교과서거든요. 그 분량이 만만치 않은 분량이지만 그 기초를 잘 쌓으면 충분히 이틀 동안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입니다. 그래서 그 과정만 잘 제대로 밟으면 민법은 정말 재밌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고득점을 이제 보장할 수 있는 과목입니다. 면과 과목이 아니라 고득점 할 수 있고 나중에 변호사 나와서 어느 분야를 가든지 민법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. 어느 실무가를 만나더라도 여러분들한테 형법 공부하라고 하시는 분은 없어요. 다 보면 민법 공부하라고 그러죠. 시간 있을 때 민법 공부 좀 더 해라. 그분들이 여러분보다 몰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. 여러분보다 훨씬 잘합니다. 잘 아니까 더 공부하라고 하는 거예요. 할수록 민법에 대한 그 legal mind, 그때서 뽑았던 그 지식이라든가 기초 이런 것들이 점점 필요하다는 걸 점점 느끼거든요. 여러분들이 공정거래를 가든 노동법을 하든 어느 분야를 가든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거예요. 민법은 정확하게 공부해야 된다. 정확하게 공부하는데 정확하게 공부한다는 것이 시간을 많이 들이고 어렵게 공부한다는 게 동의어가 아니다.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 분명히 있다. 분명히. 그래서 그걸 우리 고민하고 찾아보고 저도 그 나름대로 지금 그 절차, 그 커리큘럼을 제가 나름대로 제시를 좀 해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논점 시리즈하고 그 다음에 지난주에 했던 집행법, 그 다음 이제 시리즈들이 이제 사례입니다. 오늘 그 사례를 변시 1회부터 5회까지 그러니까 기출문제를 이제 풀어볼 건데요. 제가 정식 강의는 한 7월에 모의고사까지 포함하고 그 다음에 기타 중요한 논점까지 포함해서 정식 강의는 그때 한 20일 정도나 25일 정도 해서 할 생각인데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중간적 성격의 강의인데요. 이거를 하게 된 이유는 제가 이렇게 사례집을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 사례집이 시간이 많이 걸려요. 제가 다 일일이 분석을 하고 다 찾았고 다 쓰는 거니까 그 참고할 만한 교재가 <laughs> 없으니까 시중에 보면서 학원에서 여러 가지 그 여러분들이 많이 본다고 하는 그 사례집 몇 가지를 보내줬습니다. 그거를 봤는데 정말 저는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 충격을 먹었어요. 그 오답이 너무너무 오답이 많고 그 다음에 논리를 전개하는 방식은 저 같으면 다 C나 F를 줄 정도 너무 형편없는 그 논리 구조. 그러니까 이 논점들이 왜 이런 논점을 밟아야 되고 이런 것들이 읽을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그 서면을 보는데, 서면이 아니죠. <laughs> 해설서를 보는데 도대체 왜 이 논점이 갑자기 튀어나와서 들어가야 되는지, 그리고 이거는 사례를 물어보는 문제인데 왜 갑자기 일반론을 먼저 집어넣어서 그거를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전 도대체 너무 껄끄러운 거예요. 실무를 오래 하다 보니까 이런 방식의 채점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실무가도 있고 교수님도 있는데 누구나 다 그건 특히 실무를 하셨던 분들은 그런 답안에는 정말로 그 알레르기 현상을 반응을 일으킬 수밖에 없어요. 너무 엉터리거든요. 그런 식의. 그래서 야, 이 변씨가 지금 5회잖아, 5회. 5년 동안 벌써 그 시험을 봤는데 이렇게 중요한 민사법의 중요한 사례형의 모범답안이라고 할 만한 해설서가 없다는 것 자체가 정말 놀랐고, 이런 책을 아직도 학생들이 마치 금과옥조처럼 본다는 것도 놀랐어요. 교수님, 그래서 저는 이제 이 교수님들이 정말 문제다 이거지.